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이너입니다. 라이너와 함께하는 클래시 오브 클랜, 클랜전 강좌. 자, 이번에는 네, 은영님의 공격입니다. 상대방은 구홀 풀방타고요. 자, 구홀 풀방타를 상대로 지금 어, 골렘, 발키리, 마법사, 호그라이더, 골발위호 조합입니다. 골발위호 조합 강력하고요. 그 강력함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 배치가 굉장히 호그라이더 쓰기 딱 좋은 배치죠. 일단은 대형 폭탄 쌍자범이 있을 만한 위험 지역이 너무 눈에 딱 보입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지역, 네, 마법사 타워랑 이 두 개 사이, 네, 여기 사이마다, 여기는 지금 점핑 트랩이 있어서 없을 것 같고요. 네, 요 사이마다 대형 폭탄이 있을 가능성 농후합니다. 그 다음에 지금, 어, 바람방출기 옆에 비어있죠? 아처 타워 옆에 비어있습니다. 이 비어있는 자리마다 또 대형 폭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자리만 좀 조심하면서 회복 마법 뿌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진 마법으로 잘 부셨는데요. 지진 마법은, 그러니까 이 배치가 지금 이 지진 마법 하나만으로 어, 벽이 진짜 한참 많이 없어진 것 같은, 거의 바, 벽의 삼분의 일이 의미를 잃어버린 그런 모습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지진 마법도 좋은 선택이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지진 마법은 추천하지 않아요. 왜냐면, 어, 이동 마법이 더 좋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지진도 나쁘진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벽 잘 보셨죠? 자, 다음 발키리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자, 너무 좋았고요. 자, 여기서 호그라이더. 아, 호그라이더 위치 좋지 않아요. 자, <laughs> 호그라이더. 아, 근데 어, 서지컬 호그를 쓰지 않고 그냥 막 들어갔는데요. 요것도 뭐 나쁘진 않네요. 하지만 좀 여유가 있다면은 서지컬로 들어가는 게 더 좋겠습니다. 네, 대형 폭탄에 몰살당할 일이 좀 많이 없어졌기 때문에 요즘은 서지컬보다 저렇게 들어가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요. 그래도 공격을 당하는 면적을 축소하고 같이 맞는 공격을 최소화한다라는 측면에서는 뭉치는 것보다는 서지컬의 방법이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호그라이더는 다 죽었지만 마법사 살아있고요. 골렘 남아있고요. 그 다음에 퀸이 아직도 스킬이 남아있네요.
자, 남은 방어타워 폭탄타워가 열심히 해봤지만 의미 없었고요. 쌍자붐은 역시 그 위치였군요. 자, 남은 방어타워들 정리하면서 은영님의 공격은 끝이 났습니다. 삼별 완파였습니다. 자, 이렇게 발키리와 호그라이더를 이용하는 것은 항상 늘 좋은 성과를 냅니다. 특히 지진 마법을 활용할 때는 마법 숫자가 적어지는 대신에 이렇게, 어, 오밀조밀하게 벽이 있는 배치에서는 어, 지진 마법이 오히려 더 좋을 수 있다는 거, 네, 그걸 잘 보여드린 공격이었다고 하겠습니다. 라이너의 클래시 오브 클랜 클랜전 강좌는 계속됩니다. 저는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쏙쏙쏙 방울 빙글빙글 방울 여기저기 내 방울 내 방울.